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플레이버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삼성화재 듀스를 만듭니다. 다시 듀스를 만듭니다. 삼성화재 포인트 터치아웃을 만듭니다. 다시 듀스. 김우식. 아웃입니다. 2세트, 2세트 삼성화재가 가져갑니다. 대한항공 포인트 터치아웃을 만듭니다. 3세트의 주인공은 대한항공입니다.
선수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1세트 이제 중반부터 이렇게 많이 끌어올리신 것 같은 그렇게 같아 보였는데.
일단 점수차가 벌어져도 분위기를 좀 바꿔야 다음 세트도 더 잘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분위기 좀 끌어올려 보려고
3세트 세트 포인트 형들이 디그를 엄청 많이 해줘가지고 또 점수가 났잖아요.
형들이 뒤에 있는 게 너무 믿음직하고 안정감이 들어가지고 더 자신 있게 결승까지 힘들게 올라왔는데 우승 못하고 가면 또 아니잖아요. 꼭 우승하겠습니다.
1세트부터 선발된 소감 한 말씀.
중요한 경기에 제가 먼저 이렇게 나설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았다 이거.
중앙 공격이 많았는데 준비하신 셋업이셨나요?
네. 뭐 그렇다기보다는 선수 형이 믿고 좀 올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선수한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내일 1시 반 경기죠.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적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힘들게 결승까지 올라간 김에 꼭 우승하고 돌아오겠습니다.
4세트 단독 블로킹 하셨을 때 예측하셨는지.
감독님께서 1대1 블로킹 때문에 싸워보라고 맨날 주문하시거든요. 볼 짧길래 한번 크로스로 한번 째봤는데 좀 맞아 떨어졌어요. 한 게임 남았는데 어렵게 1위로 올라온 만큼 꼭 우승하고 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
머리 어때요? 괜찮아요?
오늘 다양한 공격 옵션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경기 소감 어떠신지?
오늘 일단 굉장히 못했고요. 서브 말고는 다 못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 결승 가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조금 형들이 베테랑들이라서 저희가 조금 젊은 패기로 파이팅하고 으쌰으쌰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고생 많으셨어요. 우는 거 아니죠?
눈물도 안 나요.
아, 근데 너무 잘했는데, 그죠? 작년이랑 확실히 느낌이 다르신 것 같아요.
더 못하신 거 아니고요?
아니, 주장 빨을 달고 경기 뛰는 게 확실히 뭔가 느낌이 다르셨을 것 같은데.
저 다르죠. 저희 모든 팀원들이 다 잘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니까 또 제가 무너지면 동료들도 다 무너지고 한데 오늘 경기가 좀 유독 마무리가 안 좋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동료들한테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느끼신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어떤 건지 명확히 알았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어린 선수들이 많은데 자신감을 좀 많이 얻을 수 있는 대회였던 것 같아요. 이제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열심히 잘 해볼게요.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렇죠.
좋은 경험 시켜준 김성훈 감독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아쉬운 것도 있으시겠지만 오늘 경기로서 좀 느낀 점 있으신지.
제가 아마 프로 선수 중에 공격수 중에 키가 제일 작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뭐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느꼈고, 직전 경기 때 두 개를 막히고 그냥 교체 대항했어요.
네.
그게 좀 좀 서러웠었거든요. 오늘은 그냥 첫 공격부터 몰아붙이자 밀어붙였는데 잘 통했던 것 같아요.
우진이 형이 동료들한테 너무 미안해하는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우진이 형은 워낙 혼자 다 해주잖아요. 팀을 또 이끌어주시고 솔직히 나이도 거의 중반 나이신데 정말 저는 리스펙하고요. 믿고 항상 따르고 열심히 할 테니까 같이 잘 해봅시다.
형 사랑해요 해요.
형 사랑해요.